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세 읽어주는 남자 하늘도사입니다. 9월 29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48년생 모든 일을 순서에 맞게 하라. 60년생 아랫사람에게 포용력을 발휘하라. 72년생 서두르지 말라. 84년생 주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도 있다. 96년생 겸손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라. 소띠 49년생 나쁜 기운 있으니 북쪽은 피하라. 61년생 자기 과시를 하지 마라. 73년생 중요한 약속이 취소될 수 있다. 85년생 여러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라. 97년생 자존심이 화를 부른다. 호랑이띠 50년생 가족 간의 의견이 서로 달라 갈등이 있을 수 있다. 62년생 여행이나 이동이 길하다. 74년생 남에게 돈 빌려주거나 맡기는 것은 위험하다. 86년생 괴로움은 잠깐이다. 98년생 생각보다 일이 잘 진행된다. 토끼띠 51년생 사람 관계에 신중하라. 63년생 안심하고 일 추진하라. 75년생 운이 차츰 향상된다. 87년생 주변인과 작은 말다툼이나 갈등이 있을 수 있다. 99년생 재물운이 따르는 날이다. 용띠 52년생 주변의 충고를 받아들여라. 64년생 남의 말에 쉽게 넘어가지 마라. 76년생 지금 하는 일이 앞으로 중요하게 작용한다. 88년생 일이 막힐수록 서두르지 마라. 00년생 웃는 날이 서서히 다가온다. 뱀띠 53년생 이득 때문에 다툼 있겠다. 65년생 복록이 깃드는 하루이다. 77년생 시비가 생기면 불리하다. 89년생 여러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라. 01년생 건강이 가장 중요함을 명심하라. 말띠 54년생 거래가 확실하니 수익이 좋다. 66년생 정신적 안정 필요하다. 78년생 약속은 꼭 지켜라. 90년생 다소 실수가 많은 하루이다. 02년생 중도 포기하지 마라. 양띠 55년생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 67년생 이번에 잘 처신하면 좋은 결과를 얻는다. 79년생 집안에 기쁨이 많다. 91년생 무리한 행동은 삼가하라. 03년생 밤늦게 외출은 위험하다. 조심해라.
원숭이띠 56년생 할 일이 태산이다. 68년생 노력의 대가가 생긴다. 80년생 자기 것을 철저히 지켜라. 92년생 여행이나 외부 활동이 도움이 된다. 04년생 긴장을 풀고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 닭띠 57년생 하는 일이 상승세를 탄다. 69년생 건강관리에 신경 써라. 81년생 욕심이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조심하라. 93년생 애정운이 상승한다. 05년생 쓸데없는 지출을 계속 줄여나가야 한다. 개띠 58년생 기다리던 일에 기회가 찾아온다. 70년생 타인의 인정을 받겠다. 82년생 웃을 일이 많다. 94년생 주머니 사정이 나아진다. 06년생 친한 사람을 많이 만들어라. 돼지띠 59년생 주변 사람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라. 71년생 술자리는 피하라. 83년생 신체 컨디션이 좋고 활기가 넘친다. 95년생 타인과의 약속은 잘 지켜라. 07년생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따른다. 여기까지 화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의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